아, 딸하고 통화하고 있느라고 꺼졌습니다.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우리 동네 뉴티브입니다. 와, 진짜로 쌍무지개 멋있네요. 근데 한쪽이 죽어가고 있어요. 바깥쪽에 말입니다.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조회수를 막 몇십만 하는지 모르겠네요. 저 이제 세 사람 했는데. <laughs> 이거 보시고 댓글 팍팍 남겨주세요. 멋있다고. 와, 멋있다. 와, 멋있다. 라고. 야, 안에 구름이 오, 앞에 안에 구름까지 또 멋있게 놓주네요. 그죠? 여러분 멋있죠? 진짜로 멋있습니다. 바깥쪽 거는 없어졌어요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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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졌네. 아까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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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비요. 어이구, 이것도 없어지고 있어요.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 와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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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발 나타나라. 없어지지 마라, 없어지지 마라. 와, 진짜로 없어진다. 아이고 아이고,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. 그래도 뭐 하는 수 없죠. 여적 잘 찍었으니께로 말입니다. 다시 여러분한테 줌으로 한번 당겨서 선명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게 마지막 무지개가 될지도 모릅니다. 그치요? 이쁘네요. 이뻐 이뻐. 아, 줌으로 당겼는데도 뭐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. 없어지고 있어요. 없어지고 있어요. 없어지고 있어요. 없어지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사라지고 있어요. 사라지고 있어요. 사라지고 있어요. 아, 손 아프다. 너무 잡고 있으니까 팔이 아프네요. 와. 반대쪽으로 한번 찍어볼까요? 쭉 줌으로. 와, 이야, 와, 비온 끝이라든지 엄청나네요. 와, 오늘 너무 멋있다. 그죠? 너무 멋있어. 아, 쭉 보이시나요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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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다시 무지개로 가까이요. 오, 다 사라지고 있어. 와, 그래도 이쪽은 좀 남았다. 그죠? 야하. 어우, 모기. 오늘 모기가 그렇게 기승하냐? 비가 와서 없을 텐데. 어휴. 저 무지개 다리 걷고 싶다. 만화 영화에 보면 막 무지개 다리도 걷고 그러던데. 에? 이쪽에는 없어졌네. 다시 한번 뒤쪽을 보고, 와, 어때요, 여러분? 멋있나요? 나만 멋있는 건가? 주루루루루루. 와, 그래도 무지개가 없어져도 또 나름대로 멋있네요. 그죠? 아까 이 무지개가 있던 자리 저기 끝에 조금 남아있네. 이쪽 여기하고 이쪽은 완전히 없어졌네요. 또 그래서 그럭저럭 멋있네요. 무지개가 이제 서서히 자막을 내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 끝에 살짝 남아있는데 보이나요? 끝에? 나만 보이나? 내 눈이 더 좋은가 보다. 그죠? 여러분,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자, 멋있는 광경 한 번 더 보이시고, 줌, 빠, 투.